이제 오늘의 여정을 시작하기 전에 지난 시간 우리가 함께 살펴본 제9장 교류분석 치료를 잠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인간의 마음이 하나의 단일한 목소리가 아니라 서로 다른 세 가지 자아 상태로 이루어져 있다는 관점을 확인했습니다. 부모 자아, 어른 자아, 그리고 어린이 자아. 이 세 가지 자아 상태는 우리가 말하고 느끼고 선택하는 모든 순간에 함께 작용합니다. 어떤 관계에서는 비판하는 부모 자아가 앞서고 어떤 순간에는 순응하는 어린이 자아가 나타나며 또 어떤 장면에서는 현실을 판단하는 어른 자아가 중심을 잡습니다. 우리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소통이 단순한 말의 교환이 아니라 이 자아 상태들 사이의 교류, 즉 transaction이라는 점을 살펴보았습니다. 왜 어떤 대화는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왜 어떤 대화는 갈등으로 흐르는지 그 구조를 통해 관계의 패턴을 읽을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우리는 사람이 어린 시절부터 자신도 모르게 써내려간 인생각본이라는 틀 속에서 현재의 선택을 반복하고 있다는 점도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가장 깊이 원하는 것은 단순한 성공이나 성취가 아니라 존재 자체가 인정받는 경험, 스트로크, 즉 인정과 접촉의 경험이라는 점을 살펴보았습니다. 교류분석 치료는 사람이 왜 같은 관계를 반복하고 왜 비슷한 갈등 속으로 되돌아가는지를 구조적으로 이해하게 해주는 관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핵심에는 이 질문이 있었습니다. 나는 지금 어떤 자아 상태에서 살아가고 있는가? 이제 이 질문을 마음에 담은 채 우리는 한 걸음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할 제10장 명상심리치료는 관계의 구조를 넘어 자아의 상태를 넘어 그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는 의식의 자리로 우리의 시선을 옮깁니다. 생각을 분석하는 단계에서 생각을 바라보는 단계로, 감정을 해석하는 자리에서 감정과 함께 머무는 자리로. 오늘의 여정은 문제를 해결하는 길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만나는 길입니다. 이제 고요하지만 가장 깊은 세계로 천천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대 사회는 빠르게 움직입니다. 정보는 끊임없이 쏟아지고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이 어디에서 시작되는지, 자신의 생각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돌아볼 틈 없이 하루를 살아갑니다.
기업과 병원, 학교와 복지시설, 군부대와 가정에 이르기까지 어디에서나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스트레스, 불안, 우울, 소진. 이 시대 속에서 명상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삶을 유지하는 하나의 기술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명상심리치료는 이 명상과 심리상담이 만나는 지점에서 출발합니다. 이 접근은 사람을 고쳐야 할 대상으로 보지 않습니다. 사람을 이미 회복의 힘을 지닌 존재로 바라봅니다. 내담자는 도움을 받는 대상이 아니라 스스로를 이해하고 치유해 나가는 주체입니다. 상담자는 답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그 답을 발견하도록 곁에 머무는 사람입니다. 이 만남의 중심에는 하나의 질문이 놓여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명상심리치료는 인간을 세 가지 차원에서 바라봅니다. 이상적인 상태, 일상적인 상태, 그리고 초월적인 상태. 여기서 초월이란 현실을 떠난다는 뜻이 아닙니다. 현실을 더 깊이, 더 분명하게 살아낸다는 의미입니다. 명상은 도피가 아니라 직면입니다. 현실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있는 그대로 마주하는 힘을 기르는 과정입니다. 언어로 설명하는 이해가 아니라 몸과 마음으로 직접 체험하는 알. 그것이 명상심리치료의 출발점입니다. 이제 이 접근이 어디에서 형성되었는지 그 흐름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동양의 전통 명상에는 오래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무엇이 나인가? 생각은 변합니다. 감정도 변합니다. 상황도 관계도 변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변화 속에서 변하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간화선 명상은 생각을 분석하는 명상이 아니라 질문을 통해 생각을 멈추는 명상입니다. 이 질문을 붙잡고 끝까지 따라갑니다. 이 생각을 보고 있는 나는 도대체 누구인가? 이 질문은 답을 얻기 위한 질문이 아닙니다. 생각에서 한 발 물러서기 위한 질문입니다. 질문하는 순간 사람은 생각과 동일시되는 자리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 자리에 관찰하는 의식이 드러납니다. 이 의식이 동양 명상에서 말하는 참된 나, 본성, 영적 마음입니다. 서구 심리학에서도 비슷한 흐름이 있었습니다. 인간은 문제를 해결하는 존재이기 전에 의미를 찾는 존재라는 인식이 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은 성공을 원하지만 그보다 더 깊이 자신의 삶이 어디를 향하는지를 묻습니다. 이 흐름 속에서 등장한 것이 자아초월 심리학입니다. 인간의 욕구는 생존과 성취를 넘어 삶의 방향과 가치로 이어진다는 관점입니다. 명상심리치료는 이 관점을 상담의 중심으로 가져옵니다. 이제 명상과 심리상담이 어떻게 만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현대 심리치료에는 이미 명상이 깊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생각을 바꾸기보다 생각과의 관계를 바꾸고 감정을 통제하기보다 감정과 함께 머무는 법을 배우는 흐름입니다. 명상심리치료는 이 흐름을 더 근본적인 자리로 이끕니다. 명상은 자기 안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상담은 관계와 현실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이 두 길이 만날 때 사람은 내면과 일상을 함께 변화시키기 시작합니다. 이제 마음의 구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명상심리치료는 마음을 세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집착하는 마음입니다. 이 마음은 끊임없이 생각합니다. 과거를 되짚고 미래를 걱정하고 비교하고 후회하고 계획합니다. 이 흐름에 휩쓸릴 때 사람은 자신의 감정과 행동을 알지 못한 채 반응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관찰하는 마음입니다. 이 마음은 한 발 물러나 자기 자신을 바라봅니다. 지금 내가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 어떤 생각이 올라오고 있는지, 몸은 어떻게 반응하는지 판단하지 않고 분석하지 않고 그저 지켜봅니다. 세 번째는 영적 마음입니다. 이 마음은 고요하면서도 깨어 있습니다. 생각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생각에 붙잡히지 않는 상태입니다. 이 자리가 명상에서 말하는 본성입니다. 이제 마음이 어떻게 고통을 만들어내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명상심리치료는 마음의 작동을 5단계로 설명합니다. 자극이 생기고 감정이 반응하고 생각이 붙고 갈망이 일어나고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이 모든 과정은 순식간에 일어납니다. 명상은 이 흐름을 느리게 만듭니다. 느리게 만들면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디에서 고통이 시작되는지. 이제 호흡으로 내려갑니다.
호흡은 항상 지금 이 순간에 있습니다. 과거에도 미래에도 있지 않습니다. 오직 여기입니다. 호흡에 머물면 몸은 이완되기 시작합니다. 이 이완 속에서 사람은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조금 떨어진 자리에서 볼 수 있게 됩니다. 이곳이 심리적 안전지대입니다. 이제 몸의 느낌으로 들어갑니다. 감정은 몸을 통해 드러납니다. 불안은 가슴을 조이고 분노는 열을 만들고 슬픔은 무게를 남깁니다. 이 감각을 그대로 느끼고 그대로 머뭅니다. 도망가지 않고 억누르지 않고 해석하지 않고 그저 함께 있습니다. 이제 영상관법은 질문이 아니라 장면을 활용하는 명상 기법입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깊은 장면이 있습니다. 기억보다 더 오래된, 이야기보다 더 깊은 하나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 이미지를 천천히 떠올리고 바라봅니다. 감정이 올라오면 몸으로 느끼고 호흡과 함께 지켜봅니다. 이 과정 속에서 사람은 자기 자신과 새로운 관계를 맺기 시작합니다. 이제 다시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이 모든 것을 보고 있는 나는 누구인가? 생각이 올라오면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이 생각을 보는 이는 누구인가? 이 질문이 깊어질수록 사람은 생각과 감정에서 자유로워집니다. 그 자리에 고요한 의식이 남습니다. 이것이 명상심리치료가 말하는 참된 나입니다. 이제 오늘의 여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명상심리치료는 사람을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자기 자신을 보게 합니다. 문제를 없애려 하지 않습니다. 문제와 함께 머무는 힘을 기릅니다. 그 힘이 결국 삶을 바꿉니다. 오늘 우리는 집착하는 마음에서 관찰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고요하지만 깨어있는 영적 마음으로 이동하는 길을 함께 걸었습니다. 생각을 다루는 자리를 넘어 생각을 바라보는 자리로, 감정을 설명하는 단계에서 감정과 함께 머무는 단계로, 이 여정은 치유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이미 안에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조용히 일깨워 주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내면의 작업이 개인 안에서만 머무르지 않고 가족이라는 관계의 장 안에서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11장 가족치료에서는 한 사람의 문제가 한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세대와 세대, 역할과 역할, 관계와 관계 속에서 형성된다는 관점으로 시선을 옮깁니다.
우리는 가족을 하나의 체계로 바라보며 다세대에 걸쳐 전수되는 정서의 흐름과 가족 안에서 만들어지는 규칙과 경계, 의사소통의 방식과 해결의 패턴을 함께 탐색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구조를 바꾸는 개입에서 경험을 확장하는 만남으로, 문제를 해체하는 이야기로 치유가 어떻게 확장되는지를 차분히 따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호흡은 여기 있습니다. 그 호흡과 함께 오늘의 여정을 천천히 마무리합니다. 다음 장에서 관계의 세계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SoulKey였습니다.